아, 울프족들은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화난다.
우리 뱀파이어 종족의 위력을 보여주자고.
그래, 어차피 우리 행성은 못 건드려.
나 주체가 안 되기 시작했어.
참아! 참으란 말이야!
용서하지 않겠다!
영훈 씨 준비하시고요. 네. 더비 나랑 함께 갈래요? 자, <laughs> 전지적 영웅 시점. 전지적 제 시점입니다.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너무 재밌다. 제가 원래 놀이기구 진짜 잘 타는데 미끄럼틀은 왠지 떨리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영훈이 형.
선우 교수님이래요.
네.
그 강의가 아니라 저희 앨범 들어보면서 노래 들어보면서 이런 건 이렇게 녹음했다 알려준 건데 이게 교수까지 돼버렸네요.
어떻게 했는지 한번 이분이 지금 절반을 까먹었다고 해요, 우리.
네.
더비가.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콧소리, 비음.
콧소리, 콧소리.
네. 네. 이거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잘못된 것과 좋은 예.
네네네.
Before after를 보여주세요.
네. 내게 줘 살짝 내게 줘 이렇게 내게 줘 살짝 내게 줘 내게 줘 살짝 내게 줘.
근데 이거 저희 타이틀
가서 가사예요.
섹시했어요. 강렬 씨.
그냥 바로 할게요.
뭔지 모르겠지만 했죠요.
아, 그거. 아, 진짜 아니야 이거.
야, 아 워킹 모드.
영훈이가 이게 비하인드 썰을 풀자면 영훈이가 무대에서 꼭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네. 여기도 하네요.
다치면 안 돼?
네. 영훈이가 무대에서 어떻게
아니 근데 이거 멋있어. 멋있어. 신기해.
근데 영훈이 이거 실패 안 해.
맞아, 실패 안 해.
오케이.
하고 이어서 로봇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더비 일어나.
아, 멋있어, 멋있어. 더비 일어나.
모닝콜하기. 춤추면서 모닝콜 더비를 깨우세요.
네, 오케이.
그래서 상그이처럼.
혹시 뭐 반주 무반주.
없어요.
네, 무반주로 발자국 소리 내면서.
무반주로 굉장히 진지하게.
웃어야 돼요. 아, 진지하게. 웃지 마. 웃으면 안 돼. 웃으면 다시.
웃지 마요. 오케이, 더비. 오케이, 더비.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냐고. 빨리 일어나야지. 밥 먹어야지. 안 일어나냐고. 빨리 일어나야지. 밥 먹어야지. 빨리 일어나야지. 밥 먹어야지.
스파이오면 저자의 누나를 보십시오, 전화.
주둥이를 틀어라. 안거나 좀.
줄이 어떻게 틀어요?
줄이요, 줄이. 줄이다.
어떻게 틀어요?
너 잘 때 몰래 내가 네 물고기 밥 먹은 거 알지?
물고기 먹었어요.
본인 손해 아니에요?
물고기 밥 뺏어먹은 거 알지? 배고파서.
당연하지. 먹어도 되는데? 나 새벽에 목마를 때 어항물 먹은 거 알지?
당연하지. 어쩐지 좀 줄어있더라고.
현재 형이
아니요. 저는 혹시나 그 놀이기구가 어떻게 될까봐 그런 상상력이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멀미가 심해서 그래요. 제가 달팽이관이 예민해서 그런 거 타면 이제 자주 어지럽습니다. 네.
달팽이관이 예민해요?
네, 달팽이관의 능력을 잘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어지러움이 심해서. 달팽이가 여러 마리 있다.
네, 안녕하세요. MC 뉴입니다. 와! 방송이 작아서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MC 뉴입니다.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뭐하는 거야?
보여줘!
관련돼 있고 여기에 관련돼 있어.
베이비.
주제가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먼저 시작을 하는 걸로.
오케이.
학교 MT에서 많이 하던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MT 약자는?
멋쟁이 토마토 아니에요?
되게 유머감 있으시네. 되게 유머감 있으시네.
비가 오는 날을 더비 따라가. 비가 오는 날.
왜 이렇게 차가워?
아니면 카메라 가리고 있다가 비 맞는 소리만 들리게 하고 있다가 떼면은
네, 와봐 와봐.
자연의 소리.
누가 나한테 신발 공 날렸어요.
아 누구야? 누구야? 에릭! 나 아니야. 맞았어 이거. 나다. 나야. 잠시만. 나야?
뭐야 너 맞아.
나다. 야 미안하다.
너 어디야?
맞았냐?
아니, 신발 살면서 굽으로 맞은 적 처음인데 날라가고.
이거 왠지 추면서 뭔가 발이 이상한데 하더라고.
주연 씨, 주연 씨, 주연 씨. 네. ASMR 뜻을 아시는가요?
ASMR 뜻이요? 네. 뜻 있나요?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위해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Audio, 아 잠시만. Autonomous Sensory Meridian Response ASMR 줄여서 그렇게 만들었대요.
아, 그렇게 깊은 뜻이었구나.
네, 솔직히 뜻은 모르겠어요.
네, 하여튼
계속 쓰세요. 네.
주연! 빌리 아일리시 백깔. This is my song.
춤춰주세요, 춤춰주세요.
그래, 너 노래야. 빌리 아일리시 노래지.
When you call me señorita, I wish I could pretend I'm señorita.
댄스를 해야죠.
그렇죠.
그래서 댄스를 골랐습니다.
Let's dance, let's dance, let's dance. Sam, hi Sam. 카메라, 카메라.
준비. 시작.
화이팅, 화이팅.
안 돼요, 제거 눈 뜨세요. 아니, 아!
근데 진짜 빨리 돌린다.
안 보여. 야! 이 광대가 세상을 밝힌다. 너는 달이야. 케빈 때문에 벽 부셔가지고 옆집 아저씨랑 인사한다.
이거 화끈화끈합니다.
영재 때문에 벽돌다리 원룸이. 김영훈 머리부터 발끝까지 훑어보는데 3년 걸렸어. 김영훈 머리부터 발끝까지 훑어보는데 3년 걸렸어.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나랑 결혼하자!
이상현 너 때문에 지구가 반으로 접혔다! 이상현 너 때문에 지구가 반으로 접혔다!
네, 오늘은 지금 제가 아침에 늦었어요. 오늘 저희 친구 집을 놀러 가려고 하는데요. 제 친구 집을 소개합니다. 빠라바밤빰.
왔어. 들어게.
나 좀 들어가자, 야.
안에는 되게 넓어요. 너 한번 들어가 봐. 공간이 커. 제가 친구한테 제 집을 물려줬어요. 그치?
자도 되겠어? 나 혼자 산다.
<laughs> 섭외해주세요.
나 혼자 산다. 연락주세요.
제 집은 열로 옮겼습니다, 여러분.
야, 전세야? 매매 팔고 전세 샀네.
원래.
야, 지창민, 너 오라떼가 뭔지 알아?
내가 그것도 모를 것 같아?
야, 김선우.
네?
오라떼가 뭔지 알아?
아, 알죠.
그게 뭔데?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CCP 성분으로 손쉬운 칼슘 섭취를 할 수 있는 맛있는 음료입니다.
야, 지창민, 오라떼 종류가 뭐뭐 있어?
네가 알아서 봐. 저희가 오늘 굉장히 컨셉이 평소와는 달라요.
더 시크하게, 더 시크하게.
살짝 말하기도 싫어요.
우리 더보이즈 안무.
그럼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그냥 누구 빨리 탈락하세요.
남동생 사투리 섹시.
누나 일어나시라 함께. 누나 일어나시라 함께. 일어나시라 함께. 누나 내가 밥 해놨어. 누나 일어나. 누나 일어났어.
발재간 봐, 발재간.
누나 일어나.
발재간 봐.
파.
돼지. 붕붕 파.
오, 좋아.
붕붕 파.
만지지 마세요. 현재 막을래.
에릭, 에릭.
아니, 이 형 현장에 막을래. 봐봐요.
붕붕 파. 붕붕 파. 파. 붕붕 파.
밤에 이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심심해했었는데 이제 형들의 유혹으로.
아, 치지 말라니까. 이걸 이렇게 땡겨.
근데 저는 적당히 즐기다가 조만간.
자, 본인의 MBTI.
저 ENT 어. 저 ENT 어.
다시 생각해봐.